깜짝 무서워.
어, 여섯 시네요. 팀장님 뭐 시킬까요?
저 아무거나 괜찮아요. 종현 씨 알아서 주문하세요.
보자. 중국집 어때요? 짜장면에 탕수육?
난 좀 별로.
치킨 시킬까요? 감튀까지.
치킨 어제 먹었는데
아, 그럼 국밥?
그건 그저께 먹었고.
돈가스?
오늘 감성 아닌데.
피자?
별로.
족발?
그건 좀 과한데.
김치찌개?
집에 김치찌개 있던데.
햄버거?
종현 씨 내 맘을 너무 모른다.
어... 어...
팀장님, 분식 어때요?
매콤한 떡볶이? <laughs> 현아 나이스.
쫄면에 납작만두까지.
콜!
콜!
처음부터 지들이 시키지.
종현 씨 주문했어?
지금 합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포장 주문해서 가지고 올게요. 아... 아...